뭐 옛날에 그냥 그냥 완전 짐승판이었지. 그냥 뭐 그냥 어?
아니야, 지금도 똑같아.
응.
아니, 나 와이프가 있는데 오피 다니는 게 그게 일부일체제가 아니라 생각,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아니 그건 바람 피는 거잖아. 그건 바람 피는 거지. 나쁜 거지.
아, 그러니까 그때 세상이랑 지금이랑 물러나기로 따지면 똑같아, 똑같아 생각해.
어. 아, 물러나다는 게 아니라 이게 이게
지킬 수 없는 실수는 오빠 하지 마.
아, 그 얘기 좀 그만 좀 하면 안 돼? 그 얘기 좀 그만 좀 해.
아니, 안 할 수는 없어. 안 할 수는 없어, 오빠.
아니, 근데 내가 듣기 싫대. 응.
남편이 하지 말라 그래서 자기가 남편 말을 수긍을 해준 거잖아.
그, 그, 그렇게 따라가면 따라가는 대로 그냥 그 불만 없이 살면 되지. 왜 자꾸 불만을 가지고 따- 따라가는데. 그럼 따, 따라가지 말든가.
근데 아니, 불만 생길 수도 있지. 왜 남편이 아니, 생길 수도 있지 왜.
아니, 그래. 그러면 얘기를 해가지고, 그러면 나도 일을 하고 싶다. 또는 뭘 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해야지.
밥 더 줘. 너무 맛있다.
뭘, 우, 우, 우주자는 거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줘. 야, 야, 너는 상담 진짜 하지 마라.
<laughs>
넌 진짜 상담가의 와이프 만난 줄 감사하게 생각해.
그, 내 말은 이거야.
알겠어?
무언가 불만이 생기고 어려움이 있으면, 아, 배우자랑 얘기를 해야지. 내가 이런데, 응? 나 뭐, 뭐, 사회생활을 하고 싶어. 응. 네 밥도 중요한데, 나도 내, 나, 나, 삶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가지고 상황을 해결할 생각을 해야지.
남편이 꽥꽥 막혔, 막혔으면.
뭐 막혔어도 어떡해.
예를 들면 아, 네 삶을 뚫어 나가라?
설득을 하든지 이해를 시키든지 해야지.
하...
아니면, 어? 내가, 내가 뭐 하나를 얻는 대신 두 개를 잃는 한이 있더라도 얘기하든가.
내가 얘기하면서 이렇게 느끼는 건, 많은 엄마들과 얘기하면서 느끼는 건, 부부들끼리 음, 대화의 주제가 되게 한정된다. 애, 육, 뭐 교육 이런 거.
응, 응, 응.
그리고
엄마, 네 핸드폰 없어졌어.
음,
나, 나, 가고.
아, 얘랑은 대화가 안 돼 하고 포기해버린 사람이 너무 되게 많다.
그건, 그건 양쪽에 다 규칙이 있는 거야.
다 했어.
대화를,
다 했어.
입, 입, 이쁜 말이 안 나오면, 어?
일어나.
대화가 안 되듯이. 아니, 뭐,
근데 한쪽은 노력을 하려고 해서 대화를 시도하는데
음, 음.
한쪽은 그렇게 이쁜 말을 안, 안 뱉어. 그러면은
아니, 뭐,
한쪽은 되게 노력하는데 한쪽은 이쁜 말 안 해.
몰라. 그런 경우, 그런 사례 못 봤고, 양쪽 다 진상이어가지고 그것밖에 못 봤는데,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그래?
음. 둘 다 똑같은 놈들이라.
그래.
음. 한 놈만 그런 경우 잘 못 봤어.
음.
근데, 한 놈만 그런다고 해, 할지라도, 어, 설득은 해야지. 뭐 답답하겠지, 힘들겠지. 어, 그래서 해야지.
까지, 그지?
그지?
자기가 한 선택에 책임을 진다는 게 진짜 힘- 진짜 힘든 일 같아. 진짜. 평생 같이 살아야 되잖아.
아니, 근데 나는 이혼을 하는 게 당연한 것 같아. 당연한 거지, 뭐. 사실, 한, 한, 늙어서까지 사, 같이 사는 사람들이
특이하다.
특이하다고 봐, 나는.
그냥 난 특이하다고 생각하진 않고
아니, 일, 우리 인류가 이렇게 살아온 지가 얼마 안 됐어.
인류가 아담과 하와 때부터 살았어, 남편이랑 여자는.
어. 아니, 아니. 일부 일처, 일처제로 산 지가 얼마 안 됐다고. 그리고, 뭐 옛날에 그냥, 그냥 완전 짐승판이었지. 그냥 뭐, 그냥, 어?
아니야, 지금도 똑같아.
응, 응.
아니, 나 와이프가 있는데 오피 다니는 게 그게 일부 일체제가 아니라 생각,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아니, 그건 바람 피는 거잖아. 그건 바람 피는 거지. 나쁜 거지.
아, 그러니까 그때 사는 때랑 지금이랑 물러나기로 따지면은 똑같아, 똑같아 생각해.
어. 아, 문란하다는 게 아니라, 이게, 이게 유- 윤리적 범주 안에 포함돼서 그게 죄인 거잖아.
아니, 다 똑같은 죄다. 다 죄지 뭐야.
과거에는 죄가 아니었지. 근데 지금은 죄지. 바람 피는 것도 죄고, 상관, 어? 상관하는 것도 죄고. 아니, 너무, 뭐 너무 그렇게 그 서- 상호 간의 신뢰를 바탕으로 살아가는 게 쉽지가 않다는 얘기인 거야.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는 건데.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건데 회사에 정분이 나네, 바람이 나네, 뭐, 뭐 결혼 전에 혼전순결 때문에 뭐, 뭐 해야 되네, 뭐 이런 얘기 있는데 나는 혼후순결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 혼후순결.
아,
너도 나도 다 오피가고 다 하는 세상에, 성매매하는 세상에서 그거는 왜 얘기 안 하냐 이거야. 나는 혼후순, 혼전, 굳이 따지면 혼전순결보다 혼후순결이 더 중요하다.
아니,
그게 더 크다 생각해.
당연한 거죠, 이건. 당연한 거라서 얘기 안 할 거야.
아니, 당연한 게 아니라 다들 아름아름 그냥 눈 가리고 아웅 한 채 살고 있어서 말 안 하는 것 뿐이야. 그리고 말하면 죄지, 드러내면 죄지. 근데 죄다고 죄되고 죄돼. 그냥 암묵적으로 그냥 뭐 면죄부까지는 아니지만 그냥 자기가 스스로 그냥 거기다가 위안을 얻는 거야. 지킬 수 없는 실수는 오빠 하지 마.
아, 그 얘기 좀 그만 좀 하면 안 돼?
하지 마.
음, 그 얘기 좀 그만 좀 해.
아이, 그, 하지 마. 왜냐면 아니, 안 할 수는 없어.
그러니까 나한테, 나한테 그런 얘기 하지 마.
안 할 수는 없어, 오빠.
아니, 근데 내가 듣기 싫대. 음. 왜냐면, 왜냐면 내가 어떤 특정한 행위를 하고 있진 않아.
아니,
어, 그런데 왜 내가 꼭 나중에 할 것처럼 예상을 하고 또는 할 것 같으니 하지 마라라는 말은 안 했으면 좋겠어, 난.
할, 왜냐면 세상이 그만큼, 세상이 그래서, 그래서 그래.
음, 음. 아니, 세상에 그런 거랑 나랑 무슨 상관이야.
<coughs> 아니, 만, 그래.
그리고 내가, 어, 어.
그럴 수 있는데, 그게 어렵기 때문에, 어려운 걸 알기 때문에 내가 계속 얘기하는 거야.
아니, 알아.
지키자고.
그리고 알고, 할 놈, 만약에 내가 할 거였으면 그냥 해. 근데 내가 너, 너의 말을 듣고 안 하는 것도, 있- 안 하는 게 아니라, 이건 내 신념과 가치 때문에 안 하고 있는 거야. 어, 어.
아이, 그래. 아, 그래. 내가 내 말 때문에 할, 안 한다는 건 아니겠다.
근데 너가, 너가, 너가 나한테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고 한들, 조- 아, 어떤, 어떤 효과성이 없어.
그래. 아, 나는 너무,
그리고 난, 난 너한테 그런 취급도 받고 싶지 않아. 오케이?
아니, 뭐 취급이야. 그냥 얘기했는데. 그런가?
네가 말한, 말, 말, 말하는 게 꼭, 꼭, 어, 반대로 해볼까?
반대로 해봐. 반대로 해봐. 어, 근데 나한테 그런, 그런 게
아, 밖에 나가서 헌, 컨텐츠 하지 마.
음,
컨텐츠 하면 안 돼. 절대 안 돼.
음,
안, 용서 안 해줘. 왜 내가 안- 행위를 안 했는데 그런 얘기를 하냐고.
음,
그게 그리고 어떤 효과성이 있겠니? 내가 뭐 애도 아니고.
그럼, 그러네. 듣고 보니 그러네.
어, 주머니가 형아 물리쳤어?
그러네. 이제 다시는 울리지 않을게. 듣고 보니, 듣고 보니 그렇대.
좋았어.
오빠 말이 맞아. 그냥 믿어, 믿어야지 뭐. 오케이.
박김이 같네.
박근혜?
박김이 같다고. 오케이.
음, 욕하는 거야?
아, 왜?
글쎄 기분 좋게 들리진 않는데? 근데 어쨌든 주부로서의 어떤 좀 박탈, 내가 없어진다는 그런 박탈감을 느끼는 거잖아. 옛날에 나였어도 그런 생각을 했었잖아. 근데 아, 생각이 많이, 내가 많이 달라졌구나. 그 육아하는 데 있어서 꼭, 꼭 돈 벌어오는 거 말고도 그냥 내가 육아하는, 아이를 길러내는 거에 있어서 만족감도 있을, 있을 수 있는데, 만, 보람도 있을 수 있는데, 나도 바뀌었지. 근데 그럴 수 있었던 것 중에 하나는 오빠가 계속 아이를 기르고 있는 내가 집에 있는데 막 예를 들면 나 돈 벌어오는 게 어때? 예를 들면 뭐 그런 메시지를 주, 주거나 아유 막 집안일하는 거에 막, 막 당한 거 아니야?
음.
예를 들면 이런 뭐 하찮게 보거나 그러지 않아서 그게 가- 이렇게 가능하지 않았을까? 생각 들었어. 오빠의 도움이 컸, 컸겠구나. 왜냐면 나조차 내가 이걸 잘하고 있나? 내가 이게 가치 있는 애인가? 의심이 들 때 나의 가장 가까운 사람이
나는 근데 왜 여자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는지 잘 모르겠어. 왜, 왜 집안일을 이렇게, 왜 하대하고 있나.
눈에 보이는 게 쉬우니까.
봐봐, 예를 들어 봐봐. 집안일 하는 사람 중에 정리하는 전문가들이 나왔었던 적이 있었는데, 다 가정주부였어. 가정주부가 정리하다 보니까 정리하는 걸 교육시키고, 정리하는 걸 일반, 일반인한테 교육시키고, 청소업체한테 교육시키더라고.
음, 음, 음,
그 사업가가 됐어.
음,
물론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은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 전문성을 걸려, 걸, 거, 거치면 그런 일도 할 수 있다는데, 왜 가정일은 그렇게 하대받는다는 생각을 하고 커리어가 끊기네.
음,
아, 그래. 그 커리어가 끊기면 야, 남 진짜 차라리 돈 벌어 나가서 돈 버는 것도 참 힘든 일인데, 어?
음,
지금 그 하고 있는 그 가사 일도 충실히 열심히 하면 인정받을 수 있고 남편한테 사랑받을 수 있는 일이라고 나는 생각을 해. 본인 스스로가 이건 별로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아.
음, 음,
일하는 게 더 가치 있는 일이다.
음, 음. 그래, 본인 스스로도 있어. 왜냐면 나도 그랬으니까. 근데 두 번째, 배우자가 그렇게 봐주지 않으면 내가 아무리 생각, 그렇게 생각을 해도 눈치가 보일 거야.
아니, 뭐, 그럴 수는 있겠지. 그럴 수는 있겠지.
그리고 그런 경우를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여자들이 아, 난 저렇게 살 되면 안 되겠다라는 생- 마음을 <clears throat> 나처럼 다짐한 게 아니었을까 싶어. 아버지 세대, 응? 와이프가 가정주부로서 열심히 일해주는 거에 감사하는 와- 아빠도 어- 몇이나 봤어. 손에, 난, 난 못 봐. 한, 한 명도 못 본 것 같아. 아빠 세대에서는.
그렇다고 엄마들이 또 이렇게 적극적으로 아빠가 돈 버는 거 가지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런 적도 별로 못 봤다, 야.
그래, 나, 아니야. 난 그거는,
둘 다 의무였어. 아빠가 짊어진 삶의 무게고 엄마가 짊어진 삶의 무게일 뿐이야.
음, 그러니까 서로에게 감사하지 않았다.
어, 그냥 본인들의 역할에만 집중했던 것 뿐이야. 단, 남자가 우월적이기 때문에, 어, 뭐, 심적으로 우월해서 여자한테 그냥 하대한 것 뿐이지.
나, 나쁜 놈들.
그때는, 그때는 이 동등한 위치가 아니었으니까.
나쁜 놈들.
근데 뭐, 그, 아마 죽을 때까지는 동등해지지 않을 거야. 동등해지기 쉽지 않지.
근데 내가 나, 내가 좀 나이가 드니까 진짜 찐 하이 클래스는 여자다라는 생각이 들어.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왜냐면 여자는 남자를 부릴 수 있구나라는 걸 내가 그 보니까 내가 경험, 이제 나이가 드니까 그런 게 보이는 거야.
그럼,
아, 그러니까 물론 눈에 보이거나 뭔가 사회적으로는 남자들이 아직까지는 우리 위에 있는 경우를 많이 보는데,
그건 사회적일 때 얘기야.
근데 진짜,
집안으로 들어오는 건, 지, 집안에서 하는 건 다 모계야, 모계.
근데 진, 아니, 아니, 사회생활에서도, 뭐라 해야 돼? 사회생활 할 때도
아니, 뭐, 아, 아직까지 힘든, 좀 힘들지. 힘든 건 좀 있지. 여자, 여자들이, 우리나라에서 특히. 다른 나라는 좀 아니지만. 그래도 뭐 예전에 비해서 뭐, 아주 뭐, 쌤 울트만 왔는데 뭐, 네이버 여자 저 책임자가 나와가지고 인사하는 거 보고, 아유, 역시.
여자가 확실히 좀 더 섬세하고 사람을 다루는 능력이나 그런 게 조금 더 나은 것 같아.
역시 아이티다.
물론 다는 아니, 다는 아닌데. 그래서 왜 성경에서 처음 된 자 나중되고 나중된 자 처음 된다 막 이런 말이 있어. 옛날에 이게 뭔 소리야 이랬는데, 아, 왜 그래? 해줘? 뭐가 빠졌나?